네, 대선 국면이 본격화되면서 대권 주자들의 부산 민심 잡기가 시작됐습니다. 가장 먼저 김두관 더불어민주당 전 의원이 어제 부산을 찾아 산업은행 부산 이전을 관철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후보들이 조만간 부산을 찾아 지지세 확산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박준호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두관 전 의원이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한 지 이틀 만에 부산과 경남 양산을 찾았습니다. 김 전 의원은 부산을 글로벌 금융, 자유무역 물류 허브로 만들겠다며 세계 경제 영토를 연결하는 물류의 시 종착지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산업은행 등 국책은행의 부산 이전에 대해서는 더욱 박차를 가하겠다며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산업은행 그리고 수출입은행, 기업은행, 국책은행들이 부산 문행금융단지로 옮겨서 금융허브가 될 수 있도록 확실하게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대표직에서 물러나며 출마 준비에 들어갔고, 김동연 경기도지사도 인천에서 출마 선언을 하고 대선 가도에 합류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선 대권 주자들이 십여 명 넘게 거론됩니다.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과 안철수 의원, 유정복 인천시장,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출마를 선언했고, 한동훈 전 대표, 홍준표 대구시장, 오세훈 서울시장, 유승민 전 의원도 출마 선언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부산 국회의원들 중에는 김대식 의원이 홍준표 대구시장을, 조경태 정성국 의원은 한동훈 전 대표를 지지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산에서는 보수와 중도 민심을 끌어안는 것이 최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을 포함한 피케이 지역은 티케이와 더불어서 보수 민심이 굉장히 두터운 지역이기 때문에 보수적 성향의 유권자들이 포진하고 있는 부산 지역을 찾아서 아마 지지를 호소하기 위해서.
오십 일 앞으로 다가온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빠듯한 선거 일정에 대권 주자들의 민심 잡기 경쟁도 한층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
봄철을 맞아 경찰이 대낮에 불시 음주운전 단속을 시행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단 두 시간 만에 음주운전자 여덟 명이 적발됐습니다. 이 중엔 만취운전자도 있었는데 경찰과 실랑이까지 벌였습니다. 장예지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부산 해운대구의 한 관광지. 경찰이 대낮 음주운전 불시 단속에 나섰습니다. 한 시간도 안 돼 승용차 한 대가 적발됩니다. 사십 대 운전자에게 음주 측정기를 갖다 대자 측정기가 요란하게 울립니다.
끊으시면 안 됩니다. 하시고요.
보세요. 아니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일사 퍼센트, 면허 취소 수치입니다. 아침 여섯 시까지 술을 마셨다는 운전자. 바다 서핑을 먼저 즐긴 뒤에 채혈을 하겠다며 경찰과 실랑이까지 벌입니다.
그러니까 삼십 분 안에 저희가 마무리 지어서 선생님 서핑하러 가신다면서요.
저는 두 시간까지 최대한 저의 법정 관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파도가 서핑할 수 있는 파도가 그거밖에 없어요.
이어서 적발된 오십 대 음주운전자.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이육 퍼센트. 아슬아슬하게 면허 정지를 면했습니다.
보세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 아니 근데 금방인데도 대리 불러야 돼요? 아, 그렇죠. 아, 예, 예, 부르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경찰은 봄철을 맞아 나들이객들이 많이 모이는 지역에 교통경찰과 기동대를 동원해 음주운전 단속에 나섰습니다. 두 시간 동안 여덟 명이 적발됐는데 세 명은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였습니다.
봄 같은 경우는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계절입니다. 그러면서 뭐 점심 식사를 하시면서 그 음주를 하시거나 그런 후에 이제 운전대를 잡으시는 그런 사례도 많다고.
지난해 적발된 음주운전 건수는 부산에서만 오천여 건. 이 중 이십육 퍼센트가 봄철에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점심시간 한두 잔의 반주도 단속될 수 있다며 술을 마셨다면 절대 운전대를 잡아선 안 된다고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예지입니다.
네, 그제 부산에서 칠십 대 운전자가 몰던 차량이 인도로 돌진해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쳤습니다. 고령 운전자가 매년 늘어나는 만큼 운전자의 면허 반납에만 의지하면 안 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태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의 한 교차로. 은색 승용차가 속도를 줄이지 않고 빠르게 통과하더니 인도로 돌진해 보행자를 덮칩니다.
저 밑에서부터 경음을 내면서 저 사이로 새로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을 치었는데.
이 사고로 보행자가 한 명 숨지고 노점상 업주와 택시 운전자 등 세 명이 다쳤습니다. 사고 차량을 운전한 칠십 대 운전자는 급발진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고령 운전자에 의한 사망사고는 매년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부산 해운대구에선 칠십 대 운전자가 몰던 차량이 보행자를 치어 두 명이 숨졌습니다. 당시 운전자는 급발진을 주장했지만 경찰은 운전 미숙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몇 초 상간에 그 차가 중간으로 뭐 폭탄 소리처럼 빵 하는 거예요.
지난해 칠월 서울시청 앞 차량 돌진 사고 역시 운전자는 육십 대 후반이었고 사고 원인은 운전 미숙이었습니다.
전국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지난해 이천오백이십일 명으로 오 년 전보다 십팔 퍼센트 이상 급감했지만 고령 운전자에 의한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같은 기간 오 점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면서 지난 오 년간 우리나라의 고령 운전자 수는 삼백칠십만 명에서 오백이십만 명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고령 운전자의 사고 예방 방안 중 하나인 운전면허 반납은 지난 이천이십 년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지난해 이 점 이 퍼센트로 거의 변동이 없었습니다. 면허 반납 시 지자체별로 십에서 삼십만 원의 교통비를 지급해도 고령 운전자 수를 억제하는 데 큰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 때문에 인지검사를 포함한 의무적 안전교육이나 면허 갱신제도 도입이 시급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일본에서는 지원금을 재원, 제, 제공을 하면서까지 지금 이제 보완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나라도 그런 제도를 좀 빠르게 도입해서.
국민권익위원회는 지난 삼월 고령 운전자 급가속을 막기 위한 가속페달 안전장치 도입을 권고했지만 국토교통부는 업계의 의견 수렴이 필요하다며 앞으로 일, 이 년 뒤에나 시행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태경입니다.
국내 기술로 만든 첫 크루즈 페리 팬스타 미라클호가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건물 십 층 높이에 이만 이천 톤급인 이 국산 크루즈는 오는 일요일 오사카 엑스포 개막에 맞춰 첫 출항에 나섭니다. 김윤아 기자입니다.
거대한 선체의 앞뒤 블록을 따로 만들고 바지선으로 옮긴 뒤 이어 붙입니다. 블록 제작부터 선적, 이송까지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긴장감이 감돕니다. 그렇게 사 년 만에 완성된 팬스타 미라클호, 탄생지인 영도의 한 조선소에서 명명식이 거행됐습니다.
바다의 신에게 알립니다. 이 에스비 육팔이 호선의 이름을 팬스타 미라클호로 명명합니다.
이만 이천 톤 규모의 길이 백칠십일 미터, 높이는 아파트 십 층에 해당하는 삼십 미터에 달합니다. 객실 규모는 백여 개, 이십 피트 컨테이너 이백오십여 개를 실을 수 있고 야외 수영장까지 갖췄습니다. 부산의 향토 기업인 대선조선이 제작해 우리 기술로 건조한 첫 크루즈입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크루즈선을 만들었다는 의미는 여기에 들어가는 각종 훌륭한 기술들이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대한민국의 조선의 기술을 한 단계 더 높이는.
최근 성공적으로 시운전을 마친 크루즈는 부산과 오사카를 오가는 정기 운항과 주말에는 해운대를 도는 원나잇 크루즈 등으로 운항할 예정입니다.
크루즈 산업의 큰 발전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해양관광 개발에 최대한 노력할 예정입니다.
미라클호는 오는 십삼 일 일본 오사카 엑스포 개막에 맞춰 오사카를 향해 첫 운항에 나섭니다. 부산을 모항으로 하는 국산 크루즈가 크루즈 관광 산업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걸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
네, 오늘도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낮 기온이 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더 따뜻하겠는데요. 다만 밤사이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공기가 탁한 곳이 있겠습니다. 정윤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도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부산이 십삼 도, 울산이 십 도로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게 시작했고요. 한낮에는 부산이 십구 도, 진주가 이십이 도까지 오르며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부산과 울산은 밤사이 공기가 탁하겠는데요. 봄철 호흡기 건강에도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고요. 울산과 일부 내륙 지역은 늦은 오후까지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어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출근길 대부분의 지역이 십 도 이상 보이며 온화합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십사 점 사 도, 울산은 십일 점 칠 도 보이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이십일 도, 양산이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속해서 경남 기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창원이 십일 점 일 도, 함안이 팔 점 사 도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창원이 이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경남 내륙의 아침은 여전히 쌀쌀하지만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진주의 현재 기온은 칠 점 일 도, 산청은 육 점 육 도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진주와 사천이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주말 동안 한 차례 비가 지난 뒤에는 기온이 떨어져 다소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시내 도로 교통 상황 알아봅니다. 부산경찰청 이루연 교통캐스터가 전합니다.
네, 목요일 아침 출근길 시내도로 상황입니다. 먼저 도시고속도로 번영로 도심 방향으로 원동나들목에서 부산 환경공단 쪽으로 속도 내지 못하겠고요. 반대 외곽 방향 원동나들목에서 옛 반여 요금소 쪽으로 수월합니다. 이어서 동서고가도로 외곽 방향 진양램프에서 옛 개금 요금소 쪽으로 차간거리 좁혀 지납니다. 이어서 낙동남로 학원다리에서 하구뚝 교차로 쪽으로 교통량 꾸준하지만 무난한 주행길 보이고요. 르노 삼성대로 명호사거리에서 신호대교 쪽으로 차량들 줄지어 지납니다. 이어서 연수로 망미교차로에서 수영교차로 쪽으로 신호 앞두고 차들 몰려 지나고요. 연제구 중앙대로 시청에서 연산교차로 쪽으로 신호 한 번에 수월하게 지나겠습니다.
끝으로 금정구 중앙대로 소정천 삼거리에서 부곡교차로 쪽으로 신호 두 번 정도에 나누어 지나겠고요. 만덕대로 만덕성당에서 만덕교차로 쪽으로 차량들 줄지어 지납니다. 끝으로 충렬대로 미남교차로에서 내성교차로 쪽으로 흐름 답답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지금까지 부산경찰청 교통정보센터에서 이루연이었습니다.
지난달 울산의 한 건물 주차장에서 주차 차량에 갑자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불로 차량 석 대와 건물 일부가 불에 탔는데요. 사건이 발생한 지 한 달이 다 돼가지만 피해 보상이 막막하다고 합니다. 이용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피스텔 건물에 주차된 차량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더니 시뻘건 불길이 솟아오릅니다. 순식간에 거센 불길에 뒤덮인 차량은 한쪽으로 풀썩 주저앉고 맙니다. 잠시 후 소방관들이 출동하고 나서야 간신히 불길이 잡혔습니다. 불이 난 차량은 이틀가량 주차된 상태로 그동안 외부 충격이 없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소방당국이 추정한 화재 원인은 접촉 불량에 의한 단락과 전기적 요인입니다. 화재가 난 차량은 화재 위험 때문에 지난해 리콜 대상으로 지정됐지만 이 차량은 리콜을 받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매달 갔는데도 부품이 계속 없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십오 년도가 됐는데도 제가 교환을 못한 거죠.
화재 차량과 주변에 주차돼 있던 차량까지 차량 세 대와 건물 일부가 불에 탄 상황. 하지만 사고 발생 한 달이 되도록 아무도 피해 보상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고 차량을 점검한 제조사는 불이 난 지점이 리콜 대상 부품과 관련이 없다는 입장만 밝히고 있습니다. 사고 차량 보험사도 보상 처리를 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정상 주차한 뒤 이틀이 지나 불이 났기 때문에 차량 주인에게 과실이나 책임이 있다고 보기 어려워 보험 처리 대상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차주에게 책임이 없는데 보상 처리를 하는 거는 법적 의무가 없는데 보상 처리하는 건 말이 사실은 안 되는 부분이고.
차량 주인도 인근에 주차한 다른 피해자들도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 누구도 보상을 받을 수 없는 날벼락을 맞게 된 겁니다.
제 재산이 지금 가만히 앉아서 내 제 재산이 몇백이 지금 붕 떠버리는 거니까 너무 화나고 억울하죠.
결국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보험사와 제조사의 책임을 따지는 민사소송을 진행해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
컨테이너선들의 대형화 추세 속에 국내 항만마다 안정적인 수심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광양항도 자동차 수출입이 늘면서 컨테이너선 대형화에 따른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수심 확보가 중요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 일 위 선사인 엠에스씨의 이만 사천 티이오급 초대형 컨테이너선이 최근 광양항 기항을 결정했습니다. 광양항에 기항하는 선박들은 빠르게 대형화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십오 년 전만 해도 오천 티이오급에 그쳤던 컨테이너선들이 최근 이만 티이오급에 이르면서 대형화하고 있습니다. 여수광양 항만공사는 대형 컨테이너선들의 안정적인 입출항을 위한 수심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광양항의 수심을 십육 미터 이상으로 확보해야 하는데 현재 평균 수심이 십오 미터에 그치고 있는 겁니다. 공사 측은 오백억 원의 긴급 사업비를 투입해 우선 광양항 암벽의 수심부터 십육 미터까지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말 안에 실시 설계 용역 등 행정적 절차들을 모두 마무리하고 본격적인 준설 사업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설계를 진행 중이다 보니까 명확하게 말씀 좀 드리긴 하, 뭐 하지만 어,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부터 어, 공사 발주를 진행을 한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사업을 지금 완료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공사는 함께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고 해양수산부의 항만 기본 계획에 반영시켜 오는 이천사십 년까지 삼 단계에 걸쳐 광양항 항로 전반 수심을 십팔 미터까지 확보하는 준설 사업에 나설 계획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이천삼십오 년, 늦어도 이천사십 년까지는 기존의 십육 미터의 수심을 십팔 미터로 증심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현재 지금 해양수산부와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인천항 등 국내 다른 항만들과 비교해 비교적 안정적인 수심을 확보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아왔던 광양항. 광양항의 이번 수심 확보를 위한 준설 사업은 급변하는 국제 해운시장 환경 속에서 미래 항만 경쟁력을 키워내기 위한 주요 핵심 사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부산경찰청은 임금이나 수당을 부당하게 수령한 경찰서 소속 경감 두 명에게 각각 해임과 강등 등 중징계 처분을 내렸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들은 제대로 근무를 하지 않은 채 임금과 수당을 더 받아가거나 동료에게 이른바 갑질을 행사했다 징계위원회에 회부됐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무부 부산 출입국 외국인청은 베트남인 백여 명을 선원으로 위장해 입국시킨 뒤 취업까지 알선한 혐의로 삼십 대 한국인 등 일당 세 명을 구속 송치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시월부터 석 달여간 교대 선원은 무사증 입국이 가능한 점을 악용해 한 명당 이천만 원을 받고 베트남인들을 불법 입국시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서울고법 민사 십구 회 일부는 형제복지원 피해자와 유족 열두 명이 국가와 부산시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특히 부산시가 부랑인 단속 근거인 내무부 훈령 집행 당시 여전히 지자체로서 존속했다는 점을 토대로 국가뿐 아니라 지자체의 손해배상 책임도 인정했습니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가 어제 사직구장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와의 경기에서 일 대 삼으로 패하며 삼 연패 수렁에 빠졌습니다. 경기 초반 선취점을 내준 롯데는 삼 회 기아의 이 점짜리 홈런을 얻어맞으며 경기를 끌려갔고 삼 회에 일 점을 추가하며 추격했으나 경기를 뒤집진 못했습니다. 동남지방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부산 지역 고용률은 오십팔 점 사 퍼센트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높아졌고 취업자 수도 백육십구만 구천 명으로 영 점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고용률이 소폭 상승하면서 부산의 실업자 수는 사만 구천 명으로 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양산시가 사송 공공주택지구 교통인프라 확충을 위해 경부고속도로 사송 하이패스 나들목을 상하행선 양방향으로 설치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엘에이치와 공동 용역 중인 부산 방향은 우선 추진하고 서울 방향은 시비로 별도의 타당성 용역을 실시해 단계적으로 추진하는 투트랙 전략입니다.
오늘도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부산이 십삼 도, 울산이 십 도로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게 시작했고요. 한낮에는 부산이 십구 도, 진주가 이십이 도까지 오르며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부산과 울산은 밤사이 공기가 탁하겠는데요. 봄철 호흡기 건강에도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고요. 울산과 일부 내륙 지역은 늦은 오후까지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주말 동안 한 차례 비가 지난 뒤에는 기온이 떨어져 다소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